참 가볍죠? <laughs>
음. 형님 안녕하세요.
오! 홍재!
<laughs> 네, 와, 형님 정말 멋지다.
야. 어머!
어머, 오랜만이에요, 기- 김홍표님.
그렇지. 내 천안 매부.
아, 진짜요?
예.
아니, 극중에서요.
아니, 아니,
<laughs>
극 중에서.
극중에서.
항상 이렇게 보고 싶은 동생.
또 촬영장에서도 그렇고 또 제가 또 병원에 오래 입원했었을 때도 제일 많이 또 오시면서 응원해 주시고 늘 감사한 형님입니다. 네.
정말 최고였었어요. 그랬을 때인데 이 촬영장 갔다 오다가 이 불의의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고생을 많이 했죠.
맞아.
재활도 열심히 해서 항상 멋지게 다시 이렇게 멋지게 부활을 하고.
이제 그만 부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안 다치고. <laughs>
네.
지금 괜찮으시죠?
재활을 해서 아주 정, 지금 연기 활동도 하고 다음 작품도 준비하고
네.
아.
얼굴도 좋아 보이시.
결혼까지도 준비하고 있어요.
어, 좋은 일은 또 다, 다 찾아오셨구나.
뭐 세월의 세월의 때가, 에? 참. 이게 이제 마지막 엔딩 씬.
야, 스크랩 해놓으신 그 옛날 자료들.
형님 그때 이게 다, 다리 다쳐가지고 막, 응? 진짜 고생, 예, 고생하셨잖아요.
진짜 다리 다쳐서 고생 많았지.
칼에 비어가지고.
진짜 오히려 더 가족 같았을 거예요.
이정진 선생님, 김원희 씨.
정말.
어.
아.
다.
근데 다치기도 엄청 다치시고 고생 많으셨을 거예요.
어.
어, 진짜 칼로 베이기도 많이 했고요.
아이고.
그때, 그때 당시에 임꺽정은 어떤 상징이었냐면 우리를 대변해주고 우리의 바람막이를 해주고 우리를 길 안내해줄 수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냥 그 모습 그대로이신 것 같아요. 진짜 삶 자체도 꺽정이신 분이세요.
음.
네.
근데 나도 살아내느라고 힘들었다. <laughs>
쉽진 않죠, 그게. 쉽진 않죠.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꺾이지 않으시고요.
아.
한결 같으세요, 한결 같으세요.
You make me feel like it's a Sunday morning. Whatever we do comes easy like we want
오.
어, 또 수트 입으시니까 또 다른 멋짐이 뿜뿜하네요.
it.
네.
We ain't got the pressure on us. You make me feel like
어?
어, 혹시 저 마을이 그럼 말씀하신 그.
네, 내포 아트비
와, 너무 멋진데요?
morning.
아트릴레이 일 부 마지막 순서는 K-팝 댄스로 정편 축하 공연으로 보여주시겠습니다.
와, 멋있다.
우와.
저걸 다 지으신 건 아니죠?
지었어요.
<gasps>
새로 조성을 하신 거구나, 그러니까.
와, 정말 마을이 굉장히 크네요.
누구든지 이사 갈 수 있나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공고를 해서 심사하고.
아, 진짜?
와, 그러면 실제로 여기에 그 문화예술인님을 인정받아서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누군지 궁금해요.
네. 어, 이상벽 씨, 가수 소명 씨, 조문식 씨도 여기 들어와 계시고,
이상벽 선배님? 네네네.
아.
예, 그리고 이제 뮤지컬 하신 교수님들, 방송국의 이제 카메라 감독들, 그리고 저 마을 자체가 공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
와. 좋다.
제이 부 아트릴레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해 주시고요. 다음 공연은 미리 준비해 주십시오.
와.
야.
집 자체가 저렇게 공연장이에요.
그러니까 집 앞마당이 그냥 무대인
그러니까 어디,
예.
거잖아.
어디 안 가고 그냥 집 앞에서 보는 거야.
각자의 집에서.
예, 예.
우와.
저기서 그냥 무용을 하시는 거야, 집 앞에서.
아, 너무 좋다.
우와! 어머.
저거 다 마을 주민께서 직접 그런 공연하셨.
네, 직접 사시는 분들이.
대박이다.
우와.
집 앞에서 펼쳐지죠, 공연이.
제 딸입니다.
어?
어? 따님이.
와.
예.
어머, 춤도 잘 추시는구나.
그냥 집 앞에 무대가 되나 봐.
그러니까. 어, 춤 되게 잘 추시네.
춤을. 아, 지금 약간, 네.
마스크가 벌렁벌렁하네요. 네.
쌀바보 아빠의 모습. 와.
어, 좀 마을 욕심 나는데요.
제가 등치는 이래도 생긴 건 산적 같아도 제가 꽃밭도 만들 줄 알고요. 네, 예쁘게 갖고 보려고요. 그래서 같이 가는 예쁜 마을을 아마 만들 거예요.
음.
그게 또 임꺽정의 삶입니다. <laughs> 네.
음.